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비상 미적, 비상 미적분투 보충 심화학습 몇 쪽이냐? 이백이십이 쪽 기본 문제부터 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징글징글합니다. 팔 번 문제 나올게요. 자, 팔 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자, 얘를 미분했더니 이렇게 나왔을 때 A, B, C, D의 값을 구하여라. 자, 몫의 미분법이지? 네? 얘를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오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삼 곱하기 일 이렇게 된 대출이죠. 오케이? 팔 번에. 네? 이거 산수는 여러분들이 좀 해보세요. 네? 얘를 계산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분자만 좀 계산 잘하면 되겠지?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삼이야. 네? 그러면 a는 이, b는 마이너스 육, c는 영, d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된 대출이야. 오케이?
네.
그치? 음. <clears throat> 자, 구 번 봐보겠습니다. 영현아 이해가냐? 네. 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줘졌어. 에프 일 값이 사분의 오고 에프 프라임 일 값이 이분의 일일 때 a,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네. 맞지? 일단은 자, 에프 일 값이 사분의 오니까 에프 일 값은 지금 어떻게 되냐? 사분의 일 더하기 a 더하기 b지? 얘가 지금 사분의 오잖아. 여기서 a 더하기 b가 뭐가 되느냐? 사. 이렇게 되는 대출이죠. 그 다음에 얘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 얘 미분하면 x 더하기 일의 몇 제곱에? 네 제곱에 이 엑스 플러스 a에 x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에 이의 x 플러스 일. 참 질이 안 좋네요, 문제가. 네? 그치? 이거 뭐 여러분들 뭐 산수해야지 뭐 어쩌겠어. 네? 이거 산수하면 이게 x 더하기 일로 나눠진다. 나눠져서 이게 세제곱 되고 정리하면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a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된대. 알겠지? 그럼 f prime은 어떻게 되냐? 팔분의 이 마이너스 a의 a 마이너스 이비가 지금 이분의 일 된 대출이네. 훅훅 지워지네. 오케이? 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사비가 뭐가 되냐? 팔 되죠? 마이너스 사비가 사 되니까 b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일 되지? 여기다 넣으면 a는 뭐가 돼? 오. 이해합니까? 그래서 a는 오, b는 마이너스 일. 이해합니까? 이해갔지? 음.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이요.
자, 십 번 문제를 보면, 자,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주어져서 방정식 f prime x는 영의 한 근이 지금 뭐라고 그랬냐? 삼일 때 상수예요. a가. 그 얘를 미분하면, f prime x를 미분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이엑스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 얘가 영 이렇게 보자 이 소리죠. 맞죠? 왜 한 근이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만 영 되면 되는 거죠. 맞지?
네.
얘는 이 곱하기 삼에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a가 지금 뭐 돼 이 소리야? 영. 육 마이너스 구 플러스 a가 뭐가 돼? 영. a는 뭐?
삼.
삼. 이렇게 나오는 문제네. 맞지?
네.
이런 문제는 학교 시험에 나왔으면 좋겠다. 네? 그죠? 십일 번 봐볼게. 십일 번. 십일 번 문제를 보면, 영현이 지금 잘 보고 있냐? 영현이 좀 졸린 것 같은데? 자, 뭐 얘를 고쳐야 되겠죠. 네? 그러면은 limit h가 영 했을 때 일단은 이에이치 여기 봐봐. f의 육분의 파이 더하기 h에 빼기 f의 육분의 파이 맞지?
네.
F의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h 어떻게 돼? 더하기 f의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죠? 맞지? 그러면은 limit h가 영 왔을 때 이에이치분의 f의 육분의 파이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육분의 파이에 이거 지겹다 이제. limit h가 영 왔을 때 이에이치에프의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의 육분의 파이 미분계수의 정의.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이를 앞으로 던지고, 네? h, h도가 이게 되니까 얘는 뭐가 돼? 이분의 일의 f prime 뭐가 되냐? 육분의 파이지? 맞죠? 여기도 이거 이 앞으로 이분의 일이라고 하고, 자, 그럼 어떻게 돼? 여기가 마이너스 h니까 마이너스 주고 여기 플러스 돼버린다 이 소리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이것도 이분의 일의 f prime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네.
얘는 뭐가 똑같냐? f prime 육분의 파이에 갖고 와라 이 소리지.
네.
맞지? 그럼 얘를 미분을 할게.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음, 탄미 섹승이죠? 코탄미마 코섹승이고, 오케이? F prime 육분의 파이에 시컨트 제곱 x는 뭐가 똑같냐?
코사인.
코사인 제곱의 육분의 파이분의 일이지?
네.
코시컨트 제곱 x는 사인 제곱의 육분의 파이분의 일 이렇게 된 소리죠. 네? 얘가?
네.
얘를 계산하면 삼분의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대. 마이너스 삼분의 팔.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네.
알겠습니까? 그지? 음. <clears throat> 자, 십이 번 문제 봐볼게.
자, 십이 번 문제를 보면, 자, 이것에 대하여 얘 미분한 거. 아, 참나. 자, 이 미분합니다. 겉미분. 삼의 x제곱 더하기 일에 이엑스의 제곱에 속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몫의 미분법이죠.
네.
정말 징글징글하네요. 예? 어쩌자는 거야? 오, 그래도 이건 할만하네. 예? 오케이?
네.
어, 그럼 얘는 이렇게 되네. x제곱 플러스 일에 이게 몇 제곱 돼버리냐? 네 제곱에. 분자들 이거 다 곱해서 잘 곱해? 알겠어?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이십사 엑스제곱 이렇게 된대. 알았냐? 뭐 이거 뭐 이게 뭐가 돼 이거? 사 엑스 제곱에 십이 엑스 제곱에 맞지? 오케이? 곱하기 얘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 맞죠? 플러스 이 돼버리잖아. 그리고 곱하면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네. 맞지? 야, 정말 비상 왜 이러냐? 어? 그러면 이거랑 비교하면 어떻게 되냐? A는 뭐가 되고?
마이너스 이십사.
A는 마이너스 이십사 되고 B는 뭐가 됩니까?
이십사.
이십사. A는 마이너스 이십사, B는 이십사 이렇게. 이해 갔죠? 그지? 음. 자, <laughs> 십삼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를 보면, 아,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왔어. 이때 에프 프라임 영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오케이? 자, 그럼 얘는 뭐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자, 일단은 얘를 이 상태에서 미분하려면 에프엑스는 지금 뭐야? 엘엔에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엘엔에 일 플러스 x죠.
일 일 플러스. 네.
이렇게 고쳐놓고 얘를 미분해야 되겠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되면 되잖아.
네.
맞지? 그럼 f prime 영 값 구하라 했으니까 f prime 영 값은 일분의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이. 이해 갑니까?
네.
그죠? 아, 징글징글하네요. 징글징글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봐봅시다. <clears throat> 십사 번 문제를 보면 개념 잡기는 좋겠네요. 다시. 자, y는 엘엔의 절대값 코사인 이엑스에 관해서 얘를 미분한 게 얘래. 이때 a하고 b 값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y prime 코사인 이엑스.
이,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코미 마사지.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 이렇게 된다 해주잖아. 예? 코사인 이엑스분의 사인 이엑스가 뭐가 돼버리냐? 탄젠트 이엑스 된다 해주죠. 오케이?
네.
얘랑 얘랑 비교하면 A는 뭐가 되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고 B는 뭐가 되냐?
이,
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 B는 이. 이해 갔죠?
네.
그렇죠? 자, 십오 번 봐볼게. 십오 번 봐봅시다. 자, 십오 번 문제를 보면, 여기 봐봐. 얘를 지금 미분하라고 그러는데, 이런 미분을 뭐라고 그랬어? 자연 로그 미분법이라고 그랬죠?
네.
자, 자연 로그 미분법을 하는 <laughs> 방법은 뭐였어요? 어? 몫의 미분법을 하려고 하는데, 예? 계산이 너무 복잡하거나, 맞지? 예? 아니면 지수하고 여기가 뭐가 여기가 에프엑스 꼴, 예? 자, 밑하고 지수의 변수가 똑같은 꼴, 예? 이거 할 때는 자연로그 미분법을 써서 미분을 한다고 그랬어. 이걸 그냥 미분하면 죽어버려요. 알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양변에 뭘 친다고 그랬냐?
네.
자연로그를 이렇게 쳐준다 이 소리지. 자연로그를 이렇게 쳐줍니다. 용현아. 그치? 용현이 힘내. 용현아. 엘엔와이는 얘는 어떻게 되냐? 엘엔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이에 엘엔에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삼에 엘엔에 x 마이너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죠? 예? 그리고 양변을 미분하면 y분의 y prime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에 x 더하기 일분의 이에 x 마이너스 일분의 삼 이렇게 되는데, 소리지. 오케이? 그리고 나서 자, 우리는 항상 y prime을 구하는 거니까 y prime 여기다 y를 곱하는 거지. y가 지금 뭐야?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x 더하기 일의 제곱에, 맞죠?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 더하기 x 더하기 일분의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삼. 오케이? 이해 갑니까?
네.
예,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이걸, 이거는 여러분들이 산수해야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알겠어요?
네.
예, 계산해보면 x 마이너스 일의 네 제곱에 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 이건 산수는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돼요. 알겠지?
네.
아무튼 이 십오 번 이런 미분할 때 중요한 게 뭐다? 이게 자연로그 미분법이라는 사실. 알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요. 자, 그래요. 자, 이백이십이 쪽 같이 봐 보았습니다.